대통령과 국회에 집중된 권한을 지방으로 분산하기 위한 헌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지방분권개헌 인천시민운동본부와 인천언론인클럽은 3월 12일 인천시청에서 지방분권형 개헌을 위한 인천시민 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중앙정부의 권력 집중을 완화하고 지방정부의 자율성을 확대하는 방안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이준환 인천대 교수는 현행 헌법이 지방정부의 역할을 보조적인 수준에 머물게 하고 있다며 개헌을 통해 지방정부의 독립적인 입법, 행정, 재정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송원 경실련 인천사무처장은 현재의 중앙집권적 체제에서는 지역별 특성에 맞는 정책 수립이 어렵다고 지적하며 지방정부가 독립적인 정책 권한을 갖게 되면 지역 문제 해결이 더욱 효과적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토론에서는 언론의 역할도 중요하게 언급되었습니다. 이인수 기호일보 논설위원은 지방분권 개헌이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사안이라며 언론이 공론화를 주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유정복 인천시장과 시민운동본부 간 협약식도 진행됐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지방분권형 개헌이 실현될 경우 인천을 비롯한 각 지역이 자율적이고 책임있는 행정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정치권과 시민사회가 실질적인 개헌안을 마련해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지방분권 개헌이 국가 운영의 패러다임 전환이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가 활성화돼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